안녕하세요, 정반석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단골 센터를 만들어 놓으면 좋은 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릴까 해요. 지금 이 CBR은요, 보시는 것처럼 핸들이 다 휘어져 있습니다. 왼쪽 오른쪽 다 휘어져 있어요. 핸들이 휘어져 있다는 건 넘어졌다는 건데, 이게 넘어지면서 일단 앞쪽으로 이제 잡아주는 브라켓들도 다 휘어져 있고, 그래서 카바도 다 깨져 있고, 뭐 윈드스크린은 뭐 말할 것도 없이 그냥 다 휘어져 있고 지금 그런 상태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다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, 이게 만약에 그냥 처음 보는 손님이 오셔가지고 뭐 견적을 냈다고 하면 꽤나 견적이 많이 발생을 됐을 거예요. 새 부품으로 교체를 하게끔 이야기가 시작이 됐을 거니까요. 근데 이거는 우리 가게를 꽤 많이 이제 자주 오는 이제 동생인데, 좀 친하게 알고 지내면서 가끔 이렇게 오토바이를 가지고 오면 고쳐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한테는 제가 뭐 대놓고 얘기해요. 그냥 잡아주겠다, 뭐 부품 갈지 말고 그냥 이런 식으로. 그래서 핸들도 지금 제가 잡아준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준 거고, 뭐 완벽하진 않겠지만 새 거와 같은 상태로 만들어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돈을 적게 들이고, 공임만 좀 이제 시간당 공임을 계산해서 아주 좀 저렴하게 받을까 해요. 왜냐면 저도 그냥 라이더이던 때가 있으니까 이 동생의 마음을 잘 알잖아요. 그래서 최대한 이런 동생들이 오면 돈을 안 들이고 좀 고쳐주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직원 나부랭이다 보니까 사장님 눈치도 보고 그러고 있긴 한데, 그래도 최대한 잘해주려고 해요.
아, 살 빠지게 고생하셨네요.
핸들도 다 펴고 거의 일자로 폈어.
어,
체인도 땡기고 오일도 갈았고. 봐봐, 정상 됐지?
네. 어.
영상에서 보면 좀 간단해 보이는데 일단 핸들 양쪽으로 잡아줬고요. 그 다음에 앞에 카바 잡아주고 라이트 잡아주는 브라켓이 다 틀어져 있는 거 이제 일일이 잡아가지고 카바가 정상으로 장착이 될 수 있게 교정을 좀 해줬고, 그 다음에 오일 갈아주고, 그 다음에 릴레이도 하나 달아주고요. 윙카도 하나 없었던 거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뭐 기본적인 것들 다 확인해 가지고 주행하는데 문제가 없게끔 만들어서 이제 출고했습니다.